비전을 우리 젊은이들이 말하라. 많이 오세요. 알겠죠? 그런데 지구인들이 자유의지를 줬더니 워낙 영악해가지고 옛날에 무슨 성자들 몸은 때려 죽였어. 석가모니든 예수든 공자든 제명에 다 이상스럽게 죽어 안 죽어요? 네, 맞죠? 허경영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알겠죠? 아직까지 신인이 왔다고 여러분은 보는 사람은 없지만 내가 신인으로 온 거는 이 세계에서 처음이야. 알겠습니까? 파동과 입자는 요 공식이야. E는 MC 자승. 그러니까 E는 MC 자승이니까 이거를 우리가 다른 말로 바꾸면 사실주의라고 그래요. 사실주의. 이게 사실주의를 다른 말로 바꾸면 과학. 알죠? 과학. 과학이라고 그래요, 이걸. 그리고 과학은 무슨 주의냐 하면 과학은 여러분들이 잘 알지만은 체험 위주야. 체험. 맞아, 맞아요. 과학은 체험주의야. 체험을 하지 않은 거는 과학이 될 수가 없잖아. 맞아, 맞아. 실험을 해보고 체험을 해보고. 응? 그래서 과학은 체험을 하거나 사실을 하거나 그 다음에 뭘 해봐야 되냐면 또 하는 거 있죠? 이게 뭐죠? 과학은 다른 말로 바꾸면 경험주의야. 경험. 경험을 해봐야 믿는 거야. 근데 다른 사람들한테서 이 에너지가 허경영 부를 때 안 떨어지는 거 이걸 경험할 수 있나? 한 번도 여러분들이 본 적이 없어. 그런데 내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올 수 있을까? 내가 초우주 에너지 100회가 열린다 이런 걸 누가 경험해봤나? 나도, 여러분도 나는 경험하지만 여러분은 안 해봤을 거야, 아무도. 그러면 나는 하늘에서 안 왔으면 이걸 알까? 내가 경험 안 했다면, 하늘에서 안 왔다면 100회가 열리는 걸 내가 알까요? 여러분한테 물어보지도 않아. 맞아, 맞아요. 오림도 해보지 않아. 왜? 100회가 열리는 걸 모르니까. 여러분은 경험을 안 해봤기 때문에 생소해, 안 해? 나는 하늘에서 왔기 때문에 알아. 이게 뭐냐면 인간 경험에 없는 일이야. 자, 말하자면 인간의 지식에 파동과 입자가 백해로 들어온다는 이것은 존재하지가 해야 안 해요? 안 합니다. 오직 허경영이가 이 지상에 오고 나서부터 알려진 거예요. 그럼, 예.
그러면 허경영 하면 손이 안 떨어지고 이분이 사진을 보면 내 손이 안 떨어지고 이런 거를 허경영이가 태어나서 아기 때부터 아는데 누가 나한테 가르쳐 줬을까? 그걸 아는 사람이 있을까? 없어. 내 에너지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경험이나 체험이나 사실주의에 있지가 못한 거야. 맞아, 맞아요. 인간의 지식은 뭐로 존재하냐? 이거는 하버드 대학에서 내가 나중에 초청받아서 강의할 거야. 무슨 이해가죠? 인간의 지식은 이런 경험과 체험과 이거는 과학주의지. 사실주의나 이런 걸로 축적돼서 색수상행식이죠? 그러면 물질을 봐야 되고 감각, 인식, 반응, 정보가 들어가 안 들어가요? 식은 정보야. 우리가 죄업할 때, 죄는 영혼으로 연결돼서 자기가 가져가. 업은 누구 줘요? 업은 누구 준다고? 자식한테 주는 거야. 업을 지면은 자식이 가져가. 업은 뭐예요? 잘못된 버릇이야. 이 색수상행식이란 이 오온이 뭐하고 플러스가 돼요? 이게 뭐에서 나오는 거야? 이게 오온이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이게? 이게 여러분이 말하는 안이비설신에서 나와. 안이비설신 이게 육식 육근에 나오죠? 그 다음에 색. 아, 눈은 색깔을 보고, 귀는 뭐예요? 소리를 듣고. 이거는 뭐예요? 어? 코는 냄새 맡죠? 어? 향을 맡죠? 어. 그 다음에 이거는 뭐예요? 맛은? 어? 어? 이거는 뭐야? 색성, 향. 이거는 맛을 알죠? 그죠? 요거는 뭐예요? 촉. 요거는 법. 경계를 만들잖아. 그러면 요 놈이 요 여섯 가지가 서로 곱해져. 그러면 6, 6이 36 곱하기 현재, 미래, 과거. 이걸 곱하면은 108번대가 나온다고 그래. 108번대가 나오는데 이게 색수상행식이야. 이게 체험을 위주로 여러분들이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허경영을 볼 때 이렇게 보면 되나 안 되나? 이거 싹 무시해요. 허경영은 과학이나 사실주의나 체험주의나 경험주의로서는 허경영을 본 사람이 없어.
아무도 백회를 연 사람이 있나? 있어 없어요? 누가 나한테 어릴 때, 야, 니는 백회를 여는 사람이야, 이런 말 해줬을까? 아는 사람이 없는데 그런 말을 누가 하겠노? 야, 니는 눈빛으로 병을 고칠 수 있어. 누가 가르쳐 줬을까? 내가 하늘에서 왔다는 증거는 거기에 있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그랬어요. 이게 청진기라고 그랬어요. 예? 이거 펴지 마세요. 이렇게. 자, 힘 줘보세요. 힘 있어 없어요? 간도 힘 하나도 없어요. 내 쳐다. 이거 이 사람은 그냥 두면 안 돼. 한시가 급해. 내 쳐다봐요. 내 쳐다보세요. 이 사람을 고치는 이게 형이 상학적인 거야. 현대의학으로서 이 사람을 어떻게 고칩니까? 간도 다 나빠져 있고 심장도 엉망이고 뇌도 전부 마비가 됐고 코 비염에다가 여기 갑상선도 빵점이고 완전 이제 관에 들어가면 되는 거만 그것만 남았어요. 자, 근데 내 눈 보세요. 이제 이 사람을 고쳐놨어. 이제 이마에 한번 대봐요. 그럼 이 사람을 뗄 수 있는 사람은 이 안에 아무도 없어. 아, 떨어져 안 떨어져? 어? 코에 대봐 여기. 자, 아저씨가 한번 떼봐. 코 아까 나이롱했죠? 이제 한번 떼봐. 아니, 끄트머리 붙여야지. 예, 떼보세요. 아니, 이렇게 잡고 떼든지 뭐. 자, 떼보세요. 떨어집니까? 떨어집니까?
안 떨어져요.
자, 힘껏 떼보세요. 한번 죽기 살기로.
안 떨어집니다.
안 떨어지죠? 그러면, 아까는 어땠어요?
예, 안 떨어집니다.
지금 코가 이상하지 않아요?
좀 뚫려 있는 느낌도 있어요.
그러면, 네, 내가 코에 한번 대봐요.
아까 막혀 있었어요.
자, 아무데나 이쪽 반대편에. 자, 시작, 시작. 끄트머리 붙이세요. 그렇게 붙이세요. 하나, 둘, 셋. 떨어집니까? 떨어집니까? 자, 심장에. 자, 하나, 둘, 셋. 떨어집니까? 안 떨어집니까? 간에. 하나, 둘, 셋. 떨어집니까? 에? 떨어집니까? 안 떨어지죠? 이렇게 다음에 오늘도 여러분 내가 고쳐줄 때 그냥 내가 쳐다보면 되는데 괜히 한 번 더 해달라 이럴 필요가 없어요. 한 번 하면은 끝나버려요. 그러면 1년 정도 아무 이상이 없어. 근데 누구와 욕을 하고 싸우면 제로가 돼요. 그 하늘에서 들어가 있는 천사가 나가버려요. 알겠죠? 내가 이렇게 보면 다 고칠 때는 여기에 내가 영을 넣어주는 겁니다. 천사를. 그럼 많은 사람에게 지구인한테 다 줘도 끝이 없이 나와. 알겠죠? 근데 그거를 받았는데 이분이 어디 가서 욕을 한다, 누구한테. 그러면 이 안에 있다가 나가버려요. 괘씸하다고. 그런 집에는 안 붙어 있으려고 그래. 알겠죠? 뒤로 돌아. 경추에 한번 대봐요. 경추. 손을 경추에다 대봐요. 경추 목입니다. 힘줘. 힘줘. 이분이 거기만 나쁜지 척추 쪽으로 한번 보자고. 자, 시작. 힘이 있어 없어요? 아니, 내 힘 안 줘서 힘 세게 줘봐요, 좀. 척추 뼈에다 대라 말이에요. 척추 1번. 자, 시작. 아니, 이게 뭐 힘 준 거예요?
지절로 떨어지죠?
예.
척추 대봐요. 경추 말고 이제 척추. 아무 뼈나 돼요. 척추에다가.
손가락은 잠깐만요.
끄트머리만.
예, 알겠습니다.
손가락은 이렇게. 여기가 청진기예요.
예, 알겠습니다.
예. 요것은 칼라도 알고 음식도 알고 다 알아. 네 가지. 자, 시작. 아니, 힘 있어 없어요?
없습니다.
시작. 내가 뛸게. 이거 0.1초에 그냥 아무 힘 없이 떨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척추도 전부 빵점이 뒤로 돌아서. 세상에 이 사람은 다 망가져 있어. 내 쳐다보세요. 고쳤어요. 예. 이제 경추에 대봐요. 목에. 자, 시작. 떨어져 안 떨어져? 척추. 자, 시작. 떨어져 안 떨어져? 한번 떼보세요. 떼보세요. 시작. 안 떨어지죠. 붙어버렸죠. 이 몸이 이제는 어린애 몸으로 바뀌었어. 그리고 코가 뚫어졌어. 그죠? 그러면 이렇게 몸을 고치는 게 이게 형이상학적인 거예요. 형이상학. 이 형이상학은 인간 세계예요. 이 형이상학은 여러분의 세포를 가지고 놀아. 그러면 만든 자가 그렇게 하는 거지 만들지 못한 자가 그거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허경영이가 어디서 왔다고? 하늘에서 와 있는데 다만 하늘에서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와서 종교로 할 필요가 있나 없나? 필요가 없어. 알겠습니까? 저 위에서 왔는데 저걸 내가 왜 만드노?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이걸 안 거치고 초등학생들이 대학을 가버린 거야. 맞아, 맞아요. 알겠죠? 초중고를 안 거치고 졸업을 하는 거야. 자, 아픈데, 자, 이게 머리가 아픈 사람은 머리에, 가슴이 아픈 사람 간이 아픈 사람 간에 손가락을 대야 돼. 검지 손가락. 이걸 대야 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도 아픈 데를 대면 돼요. 코가 아픈 사람은 코에 대고. 요 검지. 요 검지를 자기 아픈 데다 대요. 위장이 아픈 사람 위에다가. 자, 내 눈만 보면 돼요. 카메라든 여러분이든 똑같이 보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